도영이의 우당탕탕 만들기! 안녕하세요. 도영이의 우당탕탕 만들기 도영이에요. 오늘은 나만의 로봇 그리기를 해볼 거예요. 그럼 준비물을 확인하러 가볼까요? 고고! 자, 첫 번째 준비물은 가위, 색연필, 그리고 연필 이렇게 준비해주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종이 한 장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연필로 그려볼까요? 이거 연필 맞습니다. 볼펜 아닙니다. 자, 저는 제가 옛날에 박스로 만들었던 로봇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아니구나. 요즘 만든 거구나. 짜잔. 짜잔! 이 친구의 이름은 KK야. 자, 이렇게 로봇을 예쁘게 다 그렸다면, 이제 이 색연필로 만들어 볼게요. 저는 그냥 갈색이에요. 제 로봇 얼굴은 갈색이고요. 쭉쭉 브라운은 바로 자, 그리고 이렇게 핑크색 머리에, 아, 맞다. 조종기를 깜빡하고 안 그렸네. 참고로 이 로봇은 진짜로 움직이는 로봇입니다. 파는 거 아니고요. 그렇다고 만들란 건 나도 만들라고 하긴 했지만 안 만들어줬을 겁니다. 이게 맞는 건 자, 로봇을 다 그렸습니다. 이제 그 다음에는 가위로 잘라서 만들어 줄 거예요. 자, 그 전에 제가 아까 전에 말했던 조종기를 한번 그려볼게요. 자, 짜잔! 제가 만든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진짜 있는 로봇을 한 거입니다. 짜잔. 이 로봇. 짜잔, 이제 잘라볼게요. 짜잔. 짜잔, 요렇게 로봇을 만들었습니다. 다, 이거 너무 허전해 보이는 거 아니야? 아니야? 오늘도 스티커 만들기! 와! 자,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스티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저 이번에도 아주 세모난 스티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래로 세모를 그릴게요. 자, 그리고 이 스티커는 이제 오늘 준비물에 없었던 테이프 준비. 하고 붙여주면 짜잔! 다 완성했습니다. 오늘의 만들기는 여기까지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 도영이의 우당탕탕 만들기!